과거의 선택이 계속 마음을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. 그때의 선택도 최선을 다한 당신이었습니다. 문득 아무 일도 없는 순간에 이미 지나간 선택 하나가 마음을 붙잡을 때가 있습니다. 그때의 나를 다시 불러내어 왜 그랬을까 하고 스스로를 다그치며 오늘의 숨까지 무거워지곤 하지요. 부처님의 가르침은 말합니다. 이미 지나간 것은 붙잡을 수 없고 아직 오지 않은 것은 밀어낼 수 없다고요. 지금 괴로운 이유는 과거 때문이 아니라 과거를 지금도 꼭 쥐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그 선택을 했던 날의 당신을 떠올려 보세요. 그때의 당신은 최선을 다하지 않았나요? 불완전했을지라도 그 순간의 마음과 형편 안에서 가장 버틸 수 있는 길을 선택했을 것입니다. 우리는 종종 지금의 눈으로 과거를 심판합니다. 하지만 그때의 나는 지금의 지혜를 가질 수 없었고, 지금의 나는 그때의 두려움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괴롭히는 가장 큰 고통이 붙잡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. 후회는 지나간 일을 다시 바꾸려는 마음에서 자라고 그 마음은 오늘의 나를 쉴 곳 없이 몰아세웁니다.